안녕하세요, 조슈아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천안의 스카이홈 캠핑카에 다시 두 번째 방문을 했는데요. 네?
아, 오늘 고생했어.
<laughs> 아, 어, 나갔네요. 한 대?
어, 그거, 그거, 그거 오 일 있다 바로 나갔어.
지난번에, 에, 이건 또 뭐예요?
아, 이거는 내가 뭐 좀 만드냐고. <laughs> 딱 보면, 보면 뭔가 알 거야.
아, 또 새로운 걸 또 도전하고 계시네요. 예, 욕조가, 어, 이거를 그럼 추가로 뒤에 더 달 수 있게끔 하시는 거예요?
그 출애라가 아니고 견인장치에다가 꽂게끔. 아, 예전에 내가 원래 이 조그맣게 해서 전기자전거 저거 싣고 다니다가, 아, 아무래도 화장실, 욕실이 없, 저 없어도 참 불편함이 없다고 생각했는데, 이 강가나 이런 데가 보면 이 저 샤워 텐트나 이걸 켜놓고 하기엔 너무 뜨겁고, 그리고 좀 여자들이 예민한, 이 손님들이 오는 걸 보면 또 천태만상이에요.
아, 네네. 네. 아, 그죠. 그러죠. 네.
여자분들이 예민하신 분들은 이, 이 천이 안 보이는데도 실루엣이 비치는 걸 싫어하는 여자분들이 있더라고.
음. 아, 맞아요. 음.
그리고 일을 못 보신 분들이 많아요. 예민하신 분들이.
네.
그래서 내가 그 하나의 그냥 안정적으로 좀, 좀 편안하게 일도 보고 씻을 수 있게, 어차피 샤워할 때도 벗고 씻어야 되니까.
어, 네.
그래서 한번 이제 우리 이제 캠핑카 구조가 접이식이니까 이것도 지금 이미도 폴딩해서 완전 다 벽으로, 그냥 이런 텐트 천이 아니라 우리 캠핑카 구조랑 똑같은 벽으로 판넬 내서 이 완전히 그냥 이동식 고급 화장실을 짓는 거지.
네. 또 폴딩 되는 방식으로, 어, 완전 뭐, 네네. 어, 완전 팝업. 야.
지금 내 거에다 한번 테스트 용품으로 한번 지금 만들어 보는 거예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이 저 원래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데 이게 뭐 한국 사람들은 남의 아이디어를 워낙 또 잘 가져가기 때문에,
네. 네. 아직 뭐 위에까지는 안 됐으니까 일단은, 네.
아니 이 자체 아이디어 이 자체를 사람들이 그냥 평상시 때 메고 다니다가 필요가, 필요가 없으면 띄워놓고, 그리고 또 분리도, 분리도 시키고.
아하. 네. 네. 아니면 뭐 다른 뭐, 뭐 간단한 짐 같은 거 수납해 가지고 또 달고 다닐 수도 있겠네요.
그렇지. 그렇지. 이제 뭐 여기다 이제 오수통이라든지 폐수통 이런 거라든지 뭐 간단한 짐 같은 거 요, 요런 식으로 이제 내가 자리가 좀 협소하다 그러면 뒷다 매달기만 하면 빼서 옆으로 이렇게 다 움직이게끔 차에서 분리해서도 사용이 가능하게끔.
네. 어.
그리고 밑에 이제 발은 뒷발은 아웃트리거로 접으면 되니까 뒤에 다 접히게 돼.
네네. 아, 안쪽으로 잡히게 돼 있네. 아.
이렇게 하고는 못 다니지. 근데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
그러죠.
아, 이거 잡고 걸려 있다 하고.
뒤쪽은 안 넘어지는데 이걸 좀 이제 딱 주행 중에는 이렇게 다 띄우니까.
네네. 아,
그리고 이제 출애라는 어디 들어가서 잘못하면 후진하고 전진 가기 쉬운데 좁은 길에서 만약에 농로라든지 우리가 좁은 골목에서는 참 후진하기 애매해.
예, 예, 네네, 네네.
운전하시는 분들이 아무리 경험이 많다고 해도.
그죠?
근데 요거는 이제 어차피 차만 차축만 좀 길어지게 되는 거니까 여성분들이나 이제 운전할 때 어디 뭐 진짜 내가 모르는 길 갔다 후진해서 나올 진짜 암담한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럴 때도 뭐 차 뒤 축만 좀 긴 거 해놓고는, 그리고 이 높이도 지금 접이식으로 하는 게 너무 길게 이걸 싣고 다니면 바람에 좌우로 이거 출렁거리니까 접었을 때 차 높이에 한 사분의 일 좀 되게, 그리고 이제 후방도 시야가 보이게끔 카메라를 통해서.
네네. 어, 네, 어, 음, 그러죠. 어, 어, 후방 카메라로 보일 수 있게끔. 어, 기존에 뭐 히치 캐리어 방식이라고 하나요?
그쵸.
네, 그런, 네네.
그거랑 같이 이제 일맥상통하는 건데 같은 거죠. 같은 게 방법이.
어, 뭐, 포타포티도 넣을 수 있고, 뭐, 웬만한 거 넣을 수 있겠어요, 여기다가.
지금 원래는 저 우리 이제 천성레포츠 거 구십구만 원짜리를 럭셔리한 걸 갖다 일단 넣어볼까 하다가 테스트, 테스트 용품이다 보니까 그건 완전 럭셔리 고급스러운데 딱 여기까지 장착이 되면 멋들어는 지는데 시끌도 그래.
네네. 어, <laughs> 그거는 <laughs> 너무 오버고. 네네. 이야,
이제 일단은 여기다 약간 장식장에서 그냥 고정시키고 밑에는 들었다 뺐다 해야 되니까 이제 일단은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,
네네. 네네. 야, 꾸준히 또 변화를 시키, 주시네요.
여기까지 이제 답을 딱 빠지게끔.
음.
이제 단점이 세면대를 설치할 수 없다는 거, 높이가 약해요.
굳이 세면대 필요 없어요. 밖에 나가면은, 예.
앉아서 밖에서 그 세수대에다가 쓰면,
그냥 뭐 접이식 세면대 간단한 거.
아니 사실상 우리는 뭐 뒤에 응급적으로 싱크대 물은 오십짜리가 항상 있는데 이제 jack by jack으로 해서 우리 저 세탁기 호스만 딱 연결해서 차에서 꽂아서 여기를 통해서 이제 나오게끔.
예. 예. 네. 예.
그래서 이제 어차피 요즘 압력 펌프 같은 게 잘 나오니까 그렇게 응용을 하려고 하는 거지.
네. 네.
최대 관제는 얘가 접었을 때 이만해야 되니까 높이를 여기서 삼, 저 칠십 퍼센트를 더 키워야 되니까 그 정도까지 돼야 되니까 지금 자재가 다 이게 들어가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내 우리 캠핑박스 만드는 것보다 자재가 세 곱 정도 들어가요.
음. <laughs> 다 알루미늄으로.
다 알루미늄 같이 가운데 스티로폴 똑같이 들어가고 내장도 이제 전부 방수로 해야 되니까 요즘 요거만 지금 열흘째 매달리고 있는 거예요.
이야, 다 알루미늄으로. 네. 네네.
<laughs>
야,
그래도, 그래도 나중에 법적 기준에 문제 안 되게 하려고 남바들까지 다 해서 배선 요, 요 사이 다, 다 집어넣어서 따 내리고,
음,
그 이제 저쪽에서도 저 폐수통, 폐수 나오면 바로 받을 수 있게끔 호스 딱 해서 통만 갖다 놓으면
아,
재미로 한번 일단은 만들어 보는 거예요.
재미삼아.
<laughs> 계단
<laughs> 근데 뒤에 히치캐리어 방식으로 해가지고, 어, 지금까지 이렇게 나온 거는 제가 보질 못했어요.
없어요.
이것까지 생각하신 분은 없-, 없는 것 같아요.
없고, 그, 그래서 이,
그러면은 뭐 지금 스카이홈 캠핑 박스하고는 완전, 어, 완벽한 세트를 이루네요.
그러니까 일단은 또 내가 쓰려고 만드는 물건이다 보니까 내 차에다가, 그리고 가지고 있는 우리 저 캠핑박스 만드는 자재를 활용해서 똑같이 이제 우리는 뭐가 됐든 다 알루미늄 하니까 무게도 그렇고 경량성 있게 알루미늄 하다 보니까 거의 이제 디자인이 거의 흡사하다고 봐야죠.
어, 네, 네, 네네. 아, 어, 그리고 제가 한번 얼마나 가벼운지, 어?
같이 이제 한 쌍 매치.
들리네?
아, 요, 우리는 다 해봤자 성인이 이걸 성인 혼자 결합을 시키고 또 필요 없을 때는 차는 저기다 놓고, 아, 이 공간이 좀 좋은데 화장실 멀리 떼놓고 싶다면 올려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 놓을 수도 있고 그냥 매달고 쓸 수도 있고 잠깐 쓰는 거.
어, 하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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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그렇게 지금 위에는 이제 뭐 더 하면 무게가 추가가 되겠지만은, 어, 지금 보니까 제가 한 손으로 한쪽에 그냥 들려요.
그래도 이제 우리 지금 사실상은 이게 없이는 사용이 가능한데 지금 이 리프트를 네 개 장착하다 또 바퀴까지, 그리고 이 가운데 잡아주는
어, 예, 네, 네네,
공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저 우리가 이제 각, 저 각파이프인데 얘도 알루미늄 각파이프도 얘는 이제 아무래도 중량을 잡아주고 버티려면 아무래도 이제 T가 워낙 두껍다 보니까 가운데 공이 최소 삼 티 이상을 써야 되고 이제 길이도 짧게 하면 훨씬 더 가벼운데 또 필요에 따라서 길이를 길게 짧게 써야 되니까 주행 중에는 바짝 붙이고 사용할 때는 우리 저 픽업차 단점이 문이 이렇게 문이 발판 마냥 나오다 보니까 여기가 차가 있으면 여기까지 발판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열으면 그 뺄 때는 이제 그것까지 계산을 해야 돼요.
예, 예, 아무래도 그러니까, 예, 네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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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음, 음, 아, 한번 완성될 때 다시 한번 더, 예, 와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. 어, 신박한 아이템을 또 오늘, 아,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, 아,
이게 우리 차에다가 각종 업체들이 지금 그 좁은 차에다 화장실, 샤워장을 집어넣고 하는 거 보니까 공간이 사실 편하게 쓸 공간이고, 얘는 물론 소변이야 자주 보지만 일을 볼 때 한두 번 보는 일이고, 그리고 이 버스나 다른 캠핑카들 보면은 이 화장실을 거의 수납 공간으로 쓰지, 옷장이나 수납 공간을 쓰지 자기 걸 잘 안 쓰게 된다고.
네, 네, 네. 그죠.
물론 이제 비우는 것도 거치장스럽고 또 워낙 우리나라가 또 화장실 문화가 잘 돼 있고 이 문화가 좋다 보니까 이제 그 별로 큰 의미는 없는데, 이제는 사람들 많은 여름에 강가 같은 데 이제 허벌판일 때 갔을 때는 참 불편하더라고요.
음. 네. 네. 음.
어따 나- 남자분들도 어따 일 보기도 힘들고, 그래서 한번 아 이왕 가는 거 좀 여자들이 스트레스 안 받게 좀 편하게 일도 보고 씻을 수 있게끔 한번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.
음. 음.
<laughs> 이동실.
어.
이렇게 이름은 아직 안 정했는데 정식 그 견인장치 때 연결하니까 뭐 기존 있는 뭐 히치, 뭐 백, 뭐 바구니, 뭐, 뭐 보통들 뭐, 뭐 무슨 바스 무슨 바스켓이라고 트레일러 바스켓이라고 하고 무슨 바스켓이라고 하는데 이름을 한번 또 예쁘게 한번 줘봐야지.
네.
또 이동실이니까.
아. 뭐라 그럴까요? toilet 박스? <laughs> 아니, 또 샤워장이 샤워박스?
근데 우리 우리나라에 뭐 욕실 화장실을 따로 구분 안 하니까 욕실이 뭐 화장실이고 화장실이 욕실이고 우리나라 문화가 그렇잖아요.
아니, 샤워박스는 뭐 기존에 지금 예, 접이식으로 나와 있어요. 예. 바스룸이라고 하나? <laughs> 아, 기대됩니다.
여기까지.
네.